사상 최초로 실시된 이집트 대통령 선거에서 무슬림 형제단의 무르시 후보가 군부 출신 후보를 꺾고 당선됐습니다. 미국 정부는 기대 반 우려 반 속에 환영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워싱턴에서 이기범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이집트 선거관리위원회가 어젯밤 대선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무슬림 형제단의 모하메드 무르시 후보가 군부 출신의 아흐메드 샤피크 후보를 누르고 당선됐습니다.
إنني عازم معكم وبكم على بناء مصر الجديدة، الدولة الوطنية الدستورية الديمقراطية الحديثة.
이집트 역사상 처음 실시된 자유선거에서 이슬람 세력인 무슬림 형제단이 승리하면서 중동 지역 정세에도 많은 변화가 예상됩니다. 무르시 후보는 선거운동 과정에서 이스라엘과 맺은 평화협정을 재검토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여성의 대통령 취임에 반대하는 등 보수적인 입장을 견지해왔습니다. 하지만 성명에선 여성과 기독교인 등 소수의 권리를 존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스라엘과의 평화협정도 그대로 유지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군부 출신 후보가 패배하면서 이집트 군부의 집권 계획은 일단 가로막히게 됐습니다. 한편 백악관은 오늘 성명을 내고 무르시 당선자에 대한 환영의 뜻을 나타냈습니다.
President has faith in the director.
이집트가 중동 지역 안보의 기둥 역할을 계속 해줄 것도 당부했습니다. 하지만 미 정치권에서는 이슬람 세력의 집권으로 양국 관계가 예전 같지는 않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CBS 뉴스 이기범입니다.